안녕하세요. 버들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장전리에 위치한 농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남양서로 인근이며 면적은 약 육백팔 평, 오백오십 평은 전, 사십이 평은 농업용 창고부지, 십오 평은 도로부지로 되어 있는 땅입니다. 현재 농업용 창고 이십이 평이 건축되어져 있습니다. 투자 목적으로 사용 가능한 신도시 인근 농지입니다. 매물 특징으로는 자연녹지 지역이며 개발 제한구역으로 현황상 포장도로가 길게 접해져 있습니다. 땅 모양새가 좋으며 농지만 분할 매매도 가능합니다. 점점 유동인구가 많아지고 개발지 인근에 위치한 농지라 보시면 됩니다. 또한 칠십칠 번 국도와 가까워 접근하기가 좋습니다. 이곳으로 오는 교통으로는 자차 기준 안산과 오 분 안에 접근 가능하며 주변 큰 도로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진입로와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좋은 매물과 유익한 정보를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전국의 부동산 매물 접수도 언제나 환영합니다. 해당 매물의 진입로 살펴보겠습니다. 칠십칠 번 국도에서 토지가 있는 곳까지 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하며 남양서로로 빠져나와 동측으로 쭉 따라오시면 됩니다. 토지 면적은 이천십 제곱미터, 약 육백팔 평 전 및 창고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현재 지하수, 농업용 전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총금액은 칠억 원으로 평당 백십오만 원입니다. 입지 조건은 국제테마파크와 세계정원 경기가든과 이 킬로미터 이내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와 안산사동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산업단지가 개발될 지역, 주거단지가 개발될 지역, 관광단지가 개발될 지역 내에 있는 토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발 호재가 주변에 상당하여 앞으로 높은 지가 상승 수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변 큼지막한 입지개발 계획이 많아 작용하면서 지가 상승을 기대하기 좋은 장전리 농지로 생각됩니다. 요즘 들어 청년 후계농업인, 청년 창업농업인, 정년퇴직 후 농사 짓는 분들 등 농지를 찾는 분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라고 봅니다. 또한 인구 집중 지역에서는 취미생활 일 순위가 주말농장을 갖는 것입니다. 생활 수준이 높아지고 인구 고령화로 인한 주말농장 토지 선호도가 높아지지만 상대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농지는 그리 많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적극적으로 투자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직접 부동산에 오셔서 현장 답사 및 유튜브에 닿지 못하는 인근 토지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부동산 물건의 광고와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주시면 찾아뵙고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김 소장은 물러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